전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손꼽히는 회사에 들어가게 된다면 과연 얼마의 연봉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의 직급별 연봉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각 회사마다 직급별, 연차별 대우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동일한 조건에서 연봉을 비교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최대한 비슷한 연차와 직급을 유사하게 맞추었고 엔지니어의 연봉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연봉 안에는 급여, 보너스, 스톡옵션이 포함된 최종 연봉입니다. 자료는 미국 연봉조사기관인 레벨스 FYI에서 발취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할까요? 직급명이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애플 직급을 기준으로 연봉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직급인 Junior Software Engineer입니다. 애플은 17만 6,737달러이고 원화로 2억 1천만 원입니다. 구글은 18만 9,388달러, 원화로 2억 2,700만 원입니다. 아마존 16만 3,355달러, 원화로 1억 9,600만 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16만 788달러, 원화로 1억 9,200만 원입니다. 처음 입사할 때 구글이 가장 많은 연봉을 주네요. 다음은 Software Engineer 직급입니다. 애플 21만 7,712달러, 원화 2억 6,100만 원입니다. 구글은 26만 5,798달러, 원화 3억 1,800만 원입니다. 아마존 22만 4,775달러, 원화 2억 6,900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18만 5,757달러, 2억 2,200만 원입니다. 그 다음 직급은 Senior Software Engineer입니다. 애플은 31만 7,568달러, 원화 3억 8,100만 원입니다. 구글 35만 2,073달러, 원화 4억 2,200만 원입니다. 아마존 32만 7,122달러, 원화 3억 9,200만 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8만 8,107달러, 원화로 3억 4,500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Staff Software Engineer 직급입니다. 애플은 45만 1,440달러, 원화 5억 4,100만 원. 구글 70만 2,706달러, 원화 8억 4,300만 원. 아마존 67만 3,167달러, 원화 8억 700만 원. 마이크로소프트 50만 6,500달러, 원화 6억 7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IT 기업들의 직급별 연봉을 알아보았습니다. 미국 급여 세금이 38에서 40%인 것을 감안하면 실제 받는 급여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꿈의 직장답게 높은 연봉을 제공하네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